기니와 함께하는 써니다이아, 안전한 국산 다이아만 사용하니까 안심하고 연락해보세요. 안녕하세요, 기니입니다. 괜찮은 이벤트가 있었던 지난주처럼 이번주에도 많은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건데, 어제부로 이 출석 체크를 하게 되면 스페셜 마법 인형 합성 TJ 쿠폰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오늘부터 바로 사용이 가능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전설인형 각성을 자꾸 도전하느라 전설인형 합성 이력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뭐 의미가 없기는 한데 그냥 아무거나 해가지고 바로 클릭하도록 할게요. 요렇게 안 나올 거 아니까 여봐요. TJ는 실패하는 거래요. 실패하는 거. 제가 딱 3개 있네. 그냥 TJ라 생각하고 요거 이동속도일 겁니다. 이동속도. 아이고, 이렇게 됐네요. 아무튼 두 번째로 이런 이벤트가 진짜 오랜만에 몇 년 전엔가 그 국정감사 때 했었던 것 같은데 7주년 기념 스페셜 푸시가 7월 10일부터 24일 점검 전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 매일 오후 7시에 우편으로 각종 뽑기팩이 지급되는데 45레벨 이상이 되어야 되고요. 월요일에서 목요일까지는 이 상급 시리즈, 상급 변신 뽑기팩, 상급 마법인형, 성물, 종합 코인 선택 상자까지. 리부트월드도 동일입니다. 근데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는 각종 최상급의 신비한 성물, 스킬카드, 축복의 성수, 대수호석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리부트월드는 다 똑같은데 신비한으로 바뀐다 뿐이죠. 그래서 2주일 동안 계속 모으게 된다면 각종 상급팩 총 10장, 그리고 최상급 6장, 신비한 성물 6장, 스킬카드 6개, 축복의 성수 6개, 수호석 12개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솔직히 이거 모아서 까고 싶은데 일단은 한번 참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에 까는 게 재밌으니까. 업데이트 3 서커스 이벤트가 재출시가 되었습니다. 보통 이 서커스가 어떤 포지션이었냐면 옛날 국왕의 수렵 사냥터 같은 1주년에 한 번, 그러니까 1년에 한 번 나오는 사냥터급으로 많이 좋았어요. 근데 다시 출시가 되었습니다. 60레벨 이상 참여 가능하고요. 이 던전, 서커스 광장 통해서 넘어갈 수도 있고 아니면 요런 퀘스트를 클릭해가지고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이벤트 몬스터 처치 시 뭐 비밀 장소 이동 주문서 해보셨던 형님들은 알겠지만 모르시는 형님들을 위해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비밀 장소로 이동되는 가장 중요한 이 이벤트의 핵심인 아이템이라고 보실 수 있어요.
나머지 뭐 종코 상급 변신 뽑기권, 뽑기팩, 카프팩, 성물팩, 뭐 신비한 이렇게 다 나오게 되는데, 개인적으로 신비한은 잘 안 나오는 것 같고 그나마 종코 상자 같은 게 잘 나왔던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바뀐 점이 하나 있는데, 원래는 이 서커스 같은 경우에는 이 일반을 클릭해야 먹을 수가 있었습니다. 비밀 이동 주문서가. 근데 이제는 던전 이동으로 바뀌었다고 하네요. 이거는 업데이트 노트에 있는 거라서 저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일반을 키고 먹어봐야 될 것 같은데 혹시나 오류 때문에 못 먹을 수도 있으니까. 아무튼 항목별 대표 아이템에 던전 이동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NC의 말만 들으면 이 일반을 끄더라도 다 먹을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오랜만에 서커스 한번 가볼게요. 일단 아인 기준으로 경험치 243만, 242만씩 주고 있고요. 얘가 옛날에도 경험치가 생각보다 좋았어요. 그래서 리세할 때 정말 편했거든요. 뭔가 알비노를 60레벨 때 돌리는 느낌? 막 요런 거였는데, 이번에도 저는 리세를 또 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캐릭터를 다 돌려주게 된다면 일주일이면 그래도 각 1렙씩은 하지 않을까? 1렙업씩은 하지 않을까 싶네요. 아무튼 뭐 요런 식으로 하다 보면 이제 비밀 이동 주문서도 얻고 뽑기 팩도 얻고 하면서 행복하게 보낼 수 있습니다. 다만 1시간이기 때문에 제가 13캐릭을 돌려주게 된다면 13시간 동안 이거를 장비 옮겨주고 막 해야 된다는 거거든요. 요거는 좀 힘든 싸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네 번째로 마란섬도 이렇게 부스트가 되었습니다. 7월 10일부터 17일 점검 전까지인데, 말하는 섬에는 특수하게 이제 과거에 말하는 섬 던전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 거기에서 드랍하는 마력의 조각이 1.5배 증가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신비팩 제작 시기 추가되었다고 하는데, 4개로 신비한 뽑기팩 제작, 1개로 상급 카드 제작이라고 하네요. 뽑기팩들. 아, 그리고 궁금했던 것들이 있어가지고 일단은 제작에 보면 이 에피소드 기념 특별 제작 3가 나왔어요. 일단 요게 카드 보급 상자 해가지고 이제 6,000 다이아를 여기에 쓰게 된다면 이 성물 카드 픽업 1개랑 성물 제작 코인 70만, 종합카드 합성 포인트 주문서 상자 전설 포인트죠. 이거 두 개를 얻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이 피닉스 같은 경우에도 뽑기팩으로밖에 안 나오고 요 놈들도 뽑기팩으로 나오는데, 특히 제가 이 크리스터 같은 게 나오게 되면 근회피, 치명타, 힘, 금명, damage reduction 무시까지 얻어갈 수가 있습니다. 물론 뭐 이제 저걸 안 얻는다 하더라도 평범하게 사냥할 수 있겠지만 뭐 이런 거 원하시는 형님들은 좀 싸게 먹히지 않을까 싶네요. 직접 저걸 돈으로 계속 넣는 것보다는. 아, 그리고 종합카드 상자 해가지고 영웅 3개 일단 88개, 이것도 6000 다이아가 들어가게 되는 거고요. 전설은 300만으로 다시 나왔습니다. 기사단이 55개네? 그럼 44개에 3000이니까 대략 한 4000 다이아의 기사단인데, 옛날에 이 33,000원짜리 패키지인가 해가지고 이 기사단 코인을 10,000개씩 줬었거든요. 그래서 단순 계산으로 따졌을 때 이 기사단 한 부위당 대략 30만원이 들어갔어요. 물론 그게 정말 좀 오래전이라서 지금은 달라졌을 수도 있는데 그때에 비하면 싼 거 같긴 하네요. 물론 이걸 다 돈으로 해야 된다는 게 좀 어렵겠지만 얘네들도 44, 44, 44, 22개로 나왔고요. 상점에 신규 패키지들이 좀 나왔는데 일단은 기란성 상인, 아니지 아덴성이구나. 요거 해가지고 지금 두 개씩과 이렇게 스페셜 뽑기권 서커스 나오게 되었고요. 이벤트에 야히, 아, 이거 또 2000 다이아에 30개씩 주네요. 이거 사라고? 2000 다이아에 30개면 이거 두 개, 아니지 3개 사야 되긴 해. 근데 3개 뭐 이렇게 사다 보면 일단 이 요렇게 사는 것보다 훨씬 좋거든요. 3000 다이아에 뭐 이거 사는 것보다. 얘도 똑같이 30개이긴 하지만 이거랑 거의 똑같아 진짜. 차라리 이게 나을 수도 있어요. 이거는 뽑기팩 2개 주고 코인이 하나가 줄고, 얘는 코인이 하나 느는 대신에 이렇게 특별한 카드팩인데, 만약 하신다면 저런 거 한정 제작 하실 거라면 요런 거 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네요. 나머지는 없습니다. 한정 제작 뭐 이런 거 나오고 뭐 서버 한정 이렇게 나왔는데 사실 뭐 이거를 저희가 제작해가지고 하는 형님들은 거의 없으니까요. 그쵸? 7월 2주차 업데이트 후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렇게 좋은 이벤트들을 자꾸자꾸 풀어주는 것 자체가 뭐 다른 게임 견제하는 것도 있지만 다른 게임 견제가 아니더라도 유저들을 위해 이런 이벤트 많이 했으면 좋겠네요. 저도 13시간 하면서 진짜 한번 숙제처럼 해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